주가 하나님 됨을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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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오늘 허락하신 이 하루 가운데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크신 은총으로 동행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아침 주님을 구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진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루벤이 듣고 요셉의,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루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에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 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그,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꿈꾸게 하신 이가 꿈을 이루신다라는 제목으로 잡아봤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양떼를 치러 간 형들에게 아버지 요셉이 이제 아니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보내서 형들이 잘 있는지 또 양떼가 잘 있는지를 보게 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우리가 처음에 이 말씀을 딱 읽으면 십이 절에 세겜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야곱 가족에게 세겜 땅은 굉장히 특별한 땅이었죠. 거기에서 정착할 때 사실 하몰 족장의 그 모든 사람들을 사, 학살하고 거짓으로 다 죽였던 땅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세겜 땅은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형들은 양들에게 풀을 먹이고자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따라갔을 것인데, 세겜 땅에 있는 형들을 요셉이 혼자 찾아갔다는 것, 이것에서 벌써 뭔가 불길한 예감을 암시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어제 본문 이 절에서 살펴본 대로 형들을 악하게 보고했던 요셉의 행실이 사실은 형들로 하여금 요셉을 더 미워하게 만들었는데, 야곱은 여전히 요셉을 자기 가운데 끼워두고 있다가 형들이 잘 있는지 보내는 일에 여전히 요셉을 또 사용하고 있다는 것도 발견됩니다. 이 야곱은 사실은 여전히 요셉을 사랑하지만 자기가 사랑하는 방식이 요셉으로 하여금 형들에게 더 미움을 받게 만들고 있다라는 것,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도 확인되죠. 야곱은 요셉에게 형들과 양떼들이 잘 있는지를 보고 오도록 이렇게 명령을 하죠. 이 잘 있는지라는 단어가 샬롬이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이 샬롬을 우리가 평안하다라는 것으로 가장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해 보면 이 말은 형들이 평안한지 양떼들도 평안하게 잘 있는지를 보고 와서 나에게 보고하라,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샬롬이라는 단어가 먼저 사용되었는데 그것이 어제 본문이었던 사 절에 사용돼요. 사 절을 보면 아버지가 요셉을 더 사랑함을 보고서 형들이 요셉과 더 이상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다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다가 바로 샬롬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미 평안이 깨져버렸던 형들에게 요셉을 보내면서 형들이 평안한지를 물어보게 하는 야곱의 명령을 따라 움직이는 이 모습, 그리고 거짓과 살인을 자행했던 형들에게 그런 땅이었던 세겜으로 이 요셉이 아버지 품을 떠나 홀로 그 땅에 나아간다는 것, 이것을 통해서 앞으로 일어날 불길한 일들을 예감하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셉은 이제 아버지 명령을 따라 이 형들을 찾아 길을 나섭니다. 헤브론을 떠나서 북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위에 있었던 세겜 땅으로 먼저 도착했는데 거기에서 형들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더 북쪽 이십 킬로미터 위에 있었던 도단이라는 곳에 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다시 도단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있었던, 자기가 출발했던 헤브론에서 무려 백 킬로미터나 달하는 거리를, 현재 측정으로 백 킬로미터니까 그 산악지대를 그렇게 이동했다는 것은 요셉에게도 사실 쉽지 않은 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은 형들과만 놓이게 되는 환경 가운데 들어가게 된 것이죠. 도단에 이르러서 요셉은 형들과 만나는데 형들이 먼저 멀리서 오는 요셉을 발견했다는 것을 말씀하죠. 십팔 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로 꾀하며, 양을 치던 형들은 채색 옷을 입은, 그래서 소매가 긴 옷을 이렇게 입고 오는 요셉을 먼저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 채색 옷을 보자마자 이 차별 대우를 받는 자신들의 신세, 그 요셉을 보면서 그 미움이 치솟았고 이 미움은 즉시 살인에 대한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버지의 그늘 아래 있지 않는 이 요셉은 자기들이 치고 있는 미약한 양의 하나에 다름이 없는 그런 사람처럼 보여졌을 거예요. 창세기에는 이렇게 형제가 자기의 동생을 죽이는 이 증오에 관한 이야기가 세 번에 걸쳐서 계속되고 있죠. 가장 먼저 우리가 아는 대로 가인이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하나님으로 인해 안색이 변해 아벨을 결국 쳐 죽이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에서가 이 야곱을 죽이고자 쫓아가려다가 포기하게 되는 일이 있었죠. 그리고 이 야곱의 후손 형들이 오늘 요셉을 죽이려고 하는 이 증오의 살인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사실은 하나님이 가장 엄하게 명령하셨던, 금지하셨던 명령이 형제들 간에서 벌어졌던 살인을 금지하는 이야기로 명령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살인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행하는 것이 그런 범죄로서 엄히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명령인데, 그 살인이 사실은 남이 아니라 우리 가족 가운데서 벌어지는 참혹한 일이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최초의 살인이 있었던 가인에게 하나님은 창세기 사 장 구 절을 보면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주님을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를 원하다라고 말할 때 저 죄가 원한다라는 단어는 사실은 이 사랑하는 관계 가운데 이성이 다른 이성을 차지하고자 갖는 그 강력한 사랑의 감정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적인 어떤 연합까지도 원하는 단어로서 유일하게 두 군데서만 사용이 되는데, 죄가 그토록 우리를 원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단어인 것이죠. 그러니까 상심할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분노해서 죽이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수도 있지만 너는 그 죄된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라고 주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이 말씀을 따르지 않고 바로 아벨을 죽이게 되었던 것이죠. 요셉의 형들도 사실은 이 자기들의 미움의 마음, 그래서 죽이고 싶은 마음이 있더라도 사실은 멈췄어야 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들의 이 미움과 살인의 마음, 이 죄를 다스리지 못하고 죄를 따라 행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형들이 요셉을 보고 이렇게 말하죠. 십구, 이십 절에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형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요셉이 두 번의 꿈을 꿀 때 형들의 단과 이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하던 꿈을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형들은 지금 무엇을 말하냐면, 요셉을 우리가 지금 죽이면 그 꿈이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으니 그 꿈이 정말 이루어지는지나 보자 라고 말하는 거예요. 상당히 잔혹한 말을 그렇게 자기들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장자였던 르우벤이 반대하고 나서죠. 이십일 절에 보면 르우벤이 요셉을 구원하기 위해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러나 자리를 비운 사이에 동생들이 이미 동생을 다 처리해버리죠. 이 구덩이에 이렇게 해서 노, 이 그 상인들에게 파는 일을 이제 다음 본문에서 행하게 되는데, 이것을 보면 사실 장자로서 르우벤의 위치가 얼마나 영향력이 없었는지를 사실 보여주는 거예요. 시므온과 레위가 이 하몰 족장의 사람들을 다 죽일 때도 이 동생들이 그 일을 먼저 주도하고 자행했듯이 르우벤이라는 이 장자는 사실 장자로서 이미 동생들에게도 무시를 당했고 사실은 아버지에게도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이 편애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입지가 사실은 굉장히 약한 장자였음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사실 르우벤은 이 요셉을 살리고자 했던 그 마음은 그에게 있었다라는 것이 확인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중해서 보기 원하는 것은 사실 요셉이 꾸었던 이 꿈은 요셉이 꾸고 싶어서 꾸었던 꿈이 아니었죠. 하나님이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에게 꾸게 하신 꿈이었습니다. 비록 요셉의 이 소년 시절은 부족하고 연약했지만 하나님이 요셉을 훈련시키고 다스리실 인생 여정을 형들이 알았더라면 불쌍히 여겼을 거예요. 노예로 팔려가서 평생토록 종된 생활을, 그리고 억울한 그 강간범으로 몰리는, 그래서 치욕스러운 이 감옥 생활을 해야만 했던 그런 시간을 보내야 됐던 요셉의 인생을 알았더라면 형들은 오히려 요셉을 죽이고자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요셉의 오늘의 현실만을 보고 요셉을 죽이고자 했던 이 일들, 그리고 하나님이 꾸게 하신 그 꿈이 과연 이루어지는가나 보자라고 말하는 그들의 이 교만함과 어리석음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된 것인지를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의 꿈은 절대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라고 말했던 이 형들은 사실 어떻게 될까요? 창세기 사십이 장 육 절을 보면 애굽 총리가 됐던 요셉 앞에 기근으로 말미암아 먹을 것이 없었던 이 가나안 땅에 거주했던 이 야곱의 아들들이 먼저 애굽까지 내려와서 요셉 총리 앞에 요셉이 꿈을 꾼 것처럼 엎드려 절하며 먹을 것을 구하는 일로 성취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나는 오늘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이 꾸게 하신 꿈이 있다면 그 꿈을 계속해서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는데 꿈을 꾸기를 원하는 마음이 제 안에도 일어나더라고요. 제 안에도 사실은 어, 품었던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을 사실 잃어버린 채로 사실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서 포기했던 꿈이 있었어요. 근데 그 꿈을 다시 꾸기로 하나님께 고백했어요. 하나님, 이거 하나님이 저에게 소망을 품고 꾸게 하셨던 꿈이 아니었나요? 하면서 제가 웃으면서 하나님, 그 일이 제 인생 가운데 다시 일어나게, 일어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꿈을 꾸게 하신 하나님이 꿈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나를 탐욕하고 나를 위해서 꾸는 꿈을 하나님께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나에게 주신 소망의 꿈이 있다면 그 꿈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꿈을 꿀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꿈을 주심으로 그 사람에게 소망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꾸는 꿈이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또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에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라고 말씀하세요. 꿈만 꿀 것이 아니라 오늘을 주님 앞에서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꿈을 하나님이 이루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허황된 꿈만 꾸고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꿈꾸되 오늘을 하나님 앞에서 경, 정직과 성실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비록 노예가 되고 감옥에 갇히는 그냥 죄수의 신분이었어도 하루하루를 주님을 경외해 살아감으로 그의 인생을 형통케 하시고 꿈을 이루셨던 것처럼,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는 자는 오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고 살아갈 때 어느샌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꿈을 그 인생 가운데 이루시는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꿈꾸시고 말씀드리고 그 꿈을 기대함으로 이 인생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정직과 성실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꿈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꾸게 하시고 그 꿈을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사람들은 나의 꿈을 비웃고 기분 나빠하고 비웃, 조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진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이기에 그 꿈은 허황된 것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주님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과 동행하길 원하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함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이 비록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아버지, 형들이 그 꿈이 과연 이루어지는지 보자라고 함부로 말하지만 우리의 꿈이 허황되고 하나님 이루어지지 않을 꿈이 아닌 것은 주님이 그 꿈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사실은 삶의 허덕이고 부족한 인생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꿈꾸게 하시고 그 꿈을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꿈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이 원하시는 소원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꿈을 주옵소서. 우리의 부모님들에게 꿈을 주옵소서. 아버지, 그 꿈을 꾸며 주님께 기도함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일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꾼 꿈을 따라 오늘을 성실과 정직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경외함으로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찬송의 제사를 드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인생 가운데, 오늘의 삶 가운데 주여 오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삶의 위협과 아버지 오늘과 같은 어려움이 있을 때에 아버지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꿈이 짓밟힐 때 하나님을 소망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원수가 우리를 무너뜨리려 할 때 아버지 넘어질지언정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기치를 들어 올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다시 꿈꾸게 하시고 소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꿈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구하나오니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꿈을 우리가 꾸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꿈이 없는 자에게 아버지 주님의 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기대와 소망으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허락하신 오늘 이 꿈을 꾸며 경외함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주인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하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